이걸로 끝이다.
불을 밝힐게요.
무럭무럭 자라라.
천명을 따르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이걸로 끝이다.
불을 밝힐게요.
무럭무럭 자라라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천명을 따르라. 이걸로 끝이다.
불을 밝힐게요.
무럭무럭 자라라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천명을 따르라. 이걸로 끝이다.
불을 밝힐게요.
무럭무럭 자라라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이걸로 끝이다.
불을 밝힐게요.
무럭무럭 자라라.
천명을 따르라. 이걸로 끝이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무럭무럭 자라라.
천명을 따르라. 이걸로 끝이다.
불을 밝힐게요.
무럭무럭 자라라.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형제들이여, 자랑스럽다.